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번에 이재명 대표랑 한동훈 대표 양측 대표 간의 회담이 있었죠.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저 개인적으로는 한동훈 대표가 이재명 대표한테 굉장히 강한 발언을 많이 했다. 아, 그리고 이재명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저는 이렇게 좀 평가를 하는데요. 아, 일단 알고 계시는 것처럼 원래 이제 그 양측의 회담은 어, 생중계 형태로 뭐 토론하듯이 그렇게 진행이 될 수도 있었지만 양측이 그냥 하고 싶은 얘기 십 분 동안 하는 그런 형태로 정리가 됐습니다. 원래 처음에 같은 경우는 칠 분씩 약속이 되어 있었는데 민주당 쪽에서 칠 분이 아니라 십 분으로 늘리자, 삼 분을 조금 더 늘리자라고 요청이 와가지고 국민의힘 쪽에서 받아줬다라고 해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민의힘이 먼저 한동훈 대표가 십 분 동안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그거를 받아서 십 분 동안 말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한 십삼 분 정도 발언했습니다. 십 분 동안 이제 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뭐 얘기 조금 하다 보면은 뭐 삼 분 정도 길어졌다, 이 정도야 우리가 오케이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이재명 대표인데, 이재명 같은 경우는 무려 십구 분 동안 얘기를 했습니다. 십 분 동안 얘기를 하-, 하기로 그렇게 약속을 해놓고 생방송 카메라가 딱 들어가니까 지 혼자 십구 분 동안 얘기하는 거, 이 짓거리를 도대체 우리가 몇 번째 보는 겁니까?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랑 영수회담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사전에 아, 준비되지 않았던, 사전에 얘기하지 않았던 갑작스럽게 이재명 대표의 모두 발언을 십오 분 동안이나 썼던 게 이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에이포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줄줄이 그냥 막 읽었던 거, 그 모습 다 기억나시죠? 그쵸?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과거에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일 때도 비슷하게 어떤 기자회견을 둘러싸고 이런 식의 논란이 있었고, 매번 그럴 때마다 이 인간 같은 경우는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최대한 뭔가 언론 플레이를 하고 최대한 기자들이 생방송으로 녹화하고 있었을 때 그때는 뭐 항의도 뭐 이런 것도 못하지 않겠습니까? 한동훈 대표가 옆에서 듣고 있다가 이재명 대표님 십오 분 지금 지났습니다. 십구 분 됐습니다. 이런 얘기 못하잖아요. 그거 알고서 그냥 이십 분 동안 십구 분 동안 마구잡이로 얘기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이재명이가 한동훈의 그 얘기를 듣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이번에 진짜 충격적인 망언을 이재명이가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에 대한 언급을 했던 것인데, 사실 이 계엄과 관련된 문제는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그냥 진짜 정시, 정치 병자들의, 에, 그리고 또 개딸들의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 망상에 불과한 얘기 아닙니까? 아니, 대낮에 무슨 뭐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놈의 계엄을 한다라는 거겠어요? 무슨 뭐 군사 쿠데타라도 뭐 일으킨다라는 겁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거를 갖다 개딸들은 지금 믿고 있고 그거를 지금 부추기고 있는 게 김병주 같은 인간이나 김민석 같은 인간인데 뭐 좋다 이겁니다. 김병주, 김민석도 마찬가지로 또라이니까 그냥 뭐 개딸들 듣고 싶은 얘기 그 정도로 해준다 라고 우리가 셈 치더라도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십일 년 만에 열리는 여야 지금 당대표끼리의 이 회담 생방송 동안에 이재명이야 구체적으로 무슨 뭐 독재국가를 운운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런 거를 언급한다라는 것은 완전히 지금까지 언급이 됐던 거와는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이죠. 지금까지의 계엄 같은 경우는 민주당에서 비공식적으로 또라이들을 위한 그런 식의 발언이었다고 한다면 이번에 진짜 대표 회담에서 이재명이 꺼낸 그거는 공식적인 루트, 전 국민이 바라보고 있는 양 대표 간의 회담에서 그 얘기를 꺼낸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함부로 주워 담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아마 본인 스스로도 좀 준비되지 않은 발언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보기엔 민주당 쪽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도대체가 왜 이재명이가 그런 얘기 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반응이 구십구 명 중에 구십구 명이거든요. 아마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좀 당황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그리고 또 시월 달에 다가오는 자기의 재판 결과 이런 것들을 염두에 놓고 약간의 좀 긴장 국면 같은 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내뱉었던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후폭풍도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 그 담화에서 이런 얘기를 꺼냈었죠. 불체포 특권 그리고 아, 재판 중에 세비를 반납하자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이제 언급을 했는데 사실 이제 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이 문제가 지난 대선 때 이재명의 공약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미친 소리인 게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바꿀 거냐 말 거냐, 이거 불체포 특권을 없앨 거냐 뭐 어떻게 할 거냐 계속해가지고 얘기가 오고 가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그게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재명이가 무슨 얘기하면은 언론들도 뭐라고 기사를 씁니까? 이번에는 진짜 포기? 이렇게 쓰거든요. 포기하겠다라 그랬다가 다음에 또 포기를 안 하겠다 했다가 지금은 이제 기조가 또 뭡니까? 포기를 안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동훈 대표가 콕 집어가지고 이재명 면전에다가 두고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 이 대표께서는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소환제를 도입해야 한다라고 하는 대선 공약까지 내놓으실 정도로 특권 내려놓기에 과감하셨던 입장이었다. 과거 이재명 대표도 면책특권 제한 필요성을 여러 차례 제기하셨으니 양당 대표의 생각이 같은 지금이 면책특권 제한 추진의 적기다. 국민께서 바라실 것이다라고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만 그거에 대한 이재명의 화답은 뭐였습니까? 똥 씹은 표정이. 뭐 이거에 대해 가지고 듣고서 아, 한동훈 대표께서도 그러면 불체포 특권 포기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나도 대선 공약이었으니까 여야 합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 아, 불체포 특권 포기합시다 라고 <laughs> 얘기해야 되는데 똥 묻은 그냥 아, 똥 묻은이 아니라 똥 먹은 그냥 똥 먹은 맞나? 어쨌거나 뭐 먹은 그런 어떤 표정, 똥 씹은 <laughs> 그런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문제가 비공개 회의에서도 마찬가지로 논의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 양측이 뭐 한 십 분, 그 다음에 또 십구 분 이렇게 쓰고 난 뒤에 비공개 회담 한 세 시간 가까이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뭐 이거 자체도 의미가 있다면 의미가 있는데 그 비공개 회담 자리에서도 한동훈 대표가 재차 면책특권을 제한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요구했다라고 해요. 그거에 대한 이재명의 답변은 뭐였냐? 검찰 독재이기 때문에 수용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공식적으로 이재명 측에서 얘기하는 것은 면책특권에 대한 얘기가 비공식 회담에서 없었다. 이게 지금 민주당 측의 설명이지만 국민의힘에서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한동훈 대표가 분명히 면책특권을 제한하자라는 식으로 이재명 대표한테 제안을 했고 그거에 대한 이재명의 답변이 뭐였냐? 검찰 독재이기 때문에 면책특권 등 의원 특권 내려놓기 개혁은 안 된다라는 취지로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누가 듣든지 간에 검찰 독재다 뭐다 뭐 이딴 얘기 하는 거, 그 누구의 워딩입니까? 정확하게 이재명의 워딩이잖아요. 저희 같은 사람은 백 사람을 막, 어, 뭐 붙잡아 놓고 상상을 해봐라 해도 그런 얘기 상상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재명이 되니까 이제 무슨 뭐 검찰 독재다 뭐다 뭐 이런 소리를 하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비공개 회담에서도 분명히 한동훈 대표가 그거에 대해서 언급하고 이재명이가 거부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면책 특권에 대해서도, 의원이 갖고 있는 면책 특권에 대해서도 한동훈 대표가 공개적으로 이재명 면전에다가 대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남용되고 있는 면책 특권의 범위를 의정활동과 연계가 적은 악의적 고의범의 경우에는 아, 법률로 제한하는 방안도 논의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당연히 필요한 것이겠죠. 왜? 아, 우리가 전현희의 케이스를 보지 않았습니까? 무슨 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는 살인자다 뭐 이딴 소리나 지껄이고 앉아있는데 그게 무슨 뭐 국회의원이래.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이랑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아예 그거는 그냥 모욕 주기, 상대방에 대한 모욕 주기, 그리고 그렇게 모욕을 줌으로써 자기 어떤 개딸들의 응원을 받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명백하기 때문에 공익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잖아요. 대통령과 영부인을 살인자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떠들어대는 게 무슨 놈의 공익성이 있겠습니까? 백 퍼센트 이거는 의정활동과 연계가 적은 게 아니라 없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법률적으로 처벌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제한이 있어야, 그래야지 국회의원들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혹시 내가 하는 이 발언이 법에 걸리지 않을까 한 번 정도 필터링할 수가 있겠죠. 저는 당연히 이것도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역대급 장면이 뭐였습니까? 이재명을 옆에다가 이제 앉혀놓고, 아, 서 있긴 했구나. 옆에다가 이제 그 세워놓고 한동훈 대표가 뭐에 대해서 언급을 했냐? 이재명의 재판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한 수사나 기소에 관여한 검사들을 상대로 시리즈로 해왔던 민주당의 탄핵은 곧 예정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 결과에 불복하기 위한 빌드업으로 보는 분들이 많다. 보는 분들이 많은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곧 나올 재판 결과들에 대해 국민의힘은 설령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선을 넘는 발언을 자제하겠다. 그러니 민주당도 재판 불복 같은 건 생각하지 않으실 거라 기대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시월 달에 이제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공직선거법 위반, 그리고 또 위증교사, 그 두 가지에 대한 재판 결과가 시월 달에 나오게 되고, 내년 이월 달까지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북 송금에 대한 문제 같은 경우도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대놓고 그냥 한동훈 대표가 이재명한테 얘기한 거예요. 야, 시월 달에 이재명에 대한 재판 결과 그거 나오지 않냐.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가 나오더라도 선 넘는 발언 자제할게. 근데 뭐 사실 이거는 그냥 인사치레라는 얘기고 백 퍼센트 이거는 유죄가 나올 게 뻔한 거죠. 그렇죠? 어쨌거나 그게 유죄가 나오게 된다면 민주당 같은 경우도 그때 가가지고 판사를 무슨 뭐 탄핵하겠다, 판사를 갖다가 뭐 어떻게 하겠다 이 난리를 칠 것이 아니라 덤덤하게 일단 받아들여라. 그리고 법적인 차원에서 만약에 수긍할 수 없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항소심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도 무슨 뭐 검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얘기했던 것처럼 판사에 대한 탄핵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일단 이재명이가 일 심 재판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 인정해라, 이 얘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가 무슨 뭐 반박이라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뭐 똥 묻은, 자꾸 똥 묻었다라고 하네. 누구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똥 씹은 그런 표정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가 멘탈이 좀 많이 흔들렸는지, 아, 자기도 해야 되는 얘기랑 안 해야 되는 얘기를 구분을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방송으로 지금 다 국민들이 보고 있는 와중에 역대급 발언을 이제 한 겁니다. 역대급 제가 보기엔 말실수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 말실수가 뭐였어요? 윤석열 정부에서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에 대한 파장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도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즉각적으로 입장을 냈습니다. 정말로 윤석열 정부가 계엄령을 준비한다면 그 심각한 일 아니냐. 그러니 근거를 제시해달라. 차차 알게 될 것이다. 그 지금 실제로 민주당의 반응이 그거죠, 그렇죠? 지금 무슨 뭐 객관적인 증거가 없지만 차차 알게 될 것이다라는 개미친 소리를 하고 있는데, 차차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은 너무 무책임한 이야기다. 그것은 일종의 뇌 귀 속에, 뇌가 아니고요, 내 귀 속에 도청장치가 있다라는 이야기랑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차원에서 제가 어제 면책특권 남용 제한을 법률로 하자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다. 바로 이재명 대표가 했던 이런 마구잡이의 얘기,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식의 마구잡이 얘기를 들었을 때 국민들이 뭐의 필요성을 느낄 것이다? 정치개혁의 필요성을 느낄 것이다. 즉각적으로 입장을 냈습니다. 이렇게 또 나오니까 이재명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식의 반응을 내놓고 있냐. 한동훈과 회담서 민생 관련한 상당한 합의가 있었다. 입법에 큰 진전이 있었다. 이런 지금 하나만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애당초 그냥 이재명이가 준비한 발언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에 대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뭐 계엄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게, 아무리 이재명이가 개미쳤다라고 해도, 그리고 또 김병주나 김민석 이런 인간들이 완전히 또라이 같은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벌건 대낮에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무슨 뭐 군사 쿠데타를 생각한다, 무슨 뭐 또 계엄령을 생각한다, 이거는 너무 터무니없는 망상, 그냥 환자 아닙니까? 환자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얘기를 지금 야당 대표가 떠들어대고 있으니 거꾸로 생각해 봤을 때 얼마나 지금 이재명이가 쫄리길래, 얼마나 시월 달에 나오는 재판 결과가 쫄리길래 이런 식의 강경 발언까지 하는지 참으로 딱할 뿐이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